이걸 돌리면 함수 한 번에 1초씩 기다리니까 원래는 10초는 기다려야 되죠. Multiprocessing으로 돌리면 10초보다 일찍 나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multiprocessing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for문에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코드에다가 multiprocessing을 갖다 붙이면 웬만하면 더 빨라지게 됩니다. 준비물 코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from multiprocessing import pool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의 CPU 개수를 모르시면 CPU 개수를 알려주는 CPU count 함수도 필요하시면 import합니다. 그리고 병렬로 반복해서 돌릴 코드를 따로 .py 파일로 만들어서 저장해 둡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 Jupyter Notebook으로 돌리기 때문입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다른 CPU에서 실행되는 파이썬이 자체적으로 이 함수의 위치를 찾아서 import로 참조를 하는데요. Jupyter Notebook은 .ipynb 파일이라 정확하게는 파이썬 파일이 아니기 때문에 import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함수를 import할 수 있도록 여기서는 이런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py 파일에서 코딩하시는 분들은 그냥 같은 파일 안에서 함수를 선언하시면 됩니다. Import를 다 했으면 pool instance를 받을 변수 p를 선언합니다. 클래스 argument로 숫자를 집어넣었는데요. CPU를 몇 개 쓸 건지를 전달해주는 것입니다. 만약에 컴퓨터 CPU 개수를 모르시면 CPU count 함수로 미리 얻어오신 다음에 1을 빼서 집어넣어줍니다. CPU 한 대는 메인으로 돌리는 파이썬을 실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for문을 돌릴 건데 for문의 반복 대상을 pool.imap 함수로 두고 병렬로 돌릴 기능을 담은 함수를 인자로 준 다음에 반복시킬 대상을 두 번째 인자로 주면 됩니다. 두 번째 argument로 넣은 리스트의 각 아이템을 함수에 넣은 결과가 for문의 각 요소가 되는데요. 이렇게 돌린 건 한 개의 CPU로 돌린 것으로 치면 이렇게 돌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 코드에서 병렬로 for문 돌리는 거 볼 때 imap 대신에 map을 쓰는 코드도 있을 수 있고 imap unordered도 가끔 볼 수 있을 텐데요. 전부 다 병렬로 처리해주는 거긴 한데 기능이 조금씩 다릅니다. Map은 함수를 병렬로 수행하고 모든 병렬 처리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for문 아래쪽을 일반 for문으로 하나하나 돌립니다. 반면에 아까 쓴 imap은 모든 병렬 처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리턴 시키자마자 바로 for문 아래쪽으로 계속 보내줍니다. imap unordered도 imap처럼 바로 for문 아래로 결과를 보내주는데요. 리스트 아이템 순서에 상관없이 그냥 리턴되는 순서대로 계속 for문으로 보냅니다. 그럼 속도로 치면 imap unordered가 제일 빠르겠죠? Imap이 그거보다 미세하게 좀 더 느리고 map이 이 둘보다는 조금 더 느릴 겁니다. 그래봤자 병렬 처리 친구들 중에서 느린 것이지 병렬 처리를 안 한 것보다는 빠릅니다. 감사합니다.